연골은 일단 재생이 안 됩니다. 재생이. 기본적으로 재생 능력이 없어요. 피부는 이렇게 찢어지면 붙죠. 봉합을 한다는 점 붙잖아요. 근데 연골은 한번 떨어지거나 찢어지면 이게 스스로 재생되는 능력이 없거든요. 20, 30대까지가 우리가 피크라고 친다면 그때까지 연골은 튼튼해지고 좋아지다가 그 이후부터는 이제 그냥 내리막길이에요. 그냥 계속 나빠지는 거예요. 지금 계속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나빠지고 있어요. 1초, 2초, 3초 계속 나빠지고. 왜냐면 우리가 하루하루 늙잖아요. 연골도 늙어요. 매일 거울에 내 얼굴이 작년보다 늙었구나, 내년에 늙겠구나, 요거는 그냥 상식적인 거고. 근데 이제 연골이 늙는다는 얘기, 연골은 나이가 듭니다. 노화가 옵니다. 피부가 늙어도 아프진 않지만 연골은 손상되고 늙으면 통증이 오니까 이제 관절이 아파지죠.
연골은 우리 몸에서 좀 가장 소중한 소모품 중에 하나다. 잃으면은 다시 이제 생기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아껴 써야 되고 잘 써야 되고 오래 써야 되는 조직이기 때문에.